이거 함부로 못 건드려. 왜냐면 여기 밑에가 신경들이 이렇게 막 나오고 막 얼굴 안면신경이랑 이렇게도 있고 혈관도 있고 이래서 이 부분을 맘대로 막 이렇게 흡입하거나 아니면 레이저로 막 너무 세게 막 한다거나 그러면 여기 바로 안면마비 바로 와.
음, 음,
그래서 의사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부위가 이 눈 밑에 요 정도쯤 부위와 입 밑에 여기에서 신경이 되게 큰 게 나오거든.
음, 음,
그래서 여기 잘못 건드리면 입 돌아가는 거, 여기 잘못 건드리면 안면 마비되는 거, 이런 게 있으니까 많이 못 건드리지 사실.
음, 음.
나도 뭐 시술이 나쁘다라고 말은 못 하겠는데 그냥 다들 하시니까 그냥 그렇구나라고는 하는데 그런 부작용들이 있더라고.
음. 그럼 원장님만 할 수 있는 거예요? <laughs>
짬밥이 한 10년 됐으니까 얼굴 지방이나 얼굴 속에 있는 요 조직들에 관련돼서는 나도 이것저것 다 해보고 하다 보니까 쌓여진 노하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, 내가 누구한테 가르쳐주지 않았으니까 내 방법으로 이걸 하는 사람은 아마 없겠지.
아,
어떤 방법으로도 또 제거하시는 원장님은 분명히 계시긴 할 텐데, 연예인들이나 이런 분들은 진짜 예민하잖아.
음,
이게 가만히 보고 있으면 모르는데 화장품 광고 찍거나 이렇게 조명을 이렇게 때려가지고 꼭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 조명 미세한 것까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긴 했는데, 내가 하는 방법으로 하니까 완전히 뿅 하고 사라졌어요.
어. 조명. 어, 음. 어,
되게 유명한 사람이거든. 내가 깔 수도 없고 진짜.
어. <laughs>
<laughs>